서울의 겨울은 낯선 이에게 가혹했다. 안나는 버스 손잡이를 잡고 창밖을 바라보았다. 한강 너머로 흐릿한 빌딩들이 지나가고 차창에 맺힌 김이 천천히 흘러내렸다. 스무 살. 모스크바를 떠나 이곳에 온 지 석 달째였다. 한국어는 여전히 서툴렀고 친구는 많지 않았다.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했다. 아버지가 그랬다. 세상은 넓고 너는 용감하다고. 버스가 멈췄다. 안나는 뒷문으로 빠져나갔다. 차가운 바람이 뺨을 스쳤다. 손이 시려웠다. 주머니에 손을 넣으려던 순간 그녀는 멈춰섰다. 지갑이 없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가방을 뒤적였다. 코트 안주머니를 더듬었다. 없었다. 분명히 버스에서 꺼냈었다. 교통카드를 찍으려고. 그 뒤로는 기억이 흐릿했다. 누군가 어깨를 부딪혔고 그녀는 비틀거렸고 그리고 지갑을 어디에 뒀을까. 안나는 뒤를 돌아봤다. 버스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 그날 밤 그녀는 모든 방법을 동원했다. 분실물 센터에 전화했다. 한국어가 부족해 몇 번이나 되묻고 끊기고 다시 걸었다. 경찰서에도 갔다. 젊은 경찰관은 친절했지만 희망적인 말은 하지 않았다. 서울에서 지갑을 잃어버린다는 건 바다에 물 한 방울을 떨어뜨리는 것과 같다고 했다. 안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울지 않았다. 기숙사로 돌아온 뒤 그녀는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다. 서툰 한국어로 누군가 지갑을 보았다면 제발 연락해달라고. 카드는 이미 정지했다. 돈은 많지 않았다. 문제는 그게 아니었다. 문제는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이었다. 안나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았다. 눈을 감으면 아버지의 얼굴이 떠올랐다. 세르게이. 그는 말이 적은 사람이었다. 표현도 서툴렀다. 하지만 딸이 한국으로 떠나던 날, 공항에서 그는 처음으로 그녀를 오래 껴안았다. 그리고 작은 봉투를 건넸다. 이건 너에게 주는 게 아니야. 아버지는 말했다. 누군가에게 전해줘야 해. 한국에 가면. 봉투에는 이름이 적혀 있었다. 박성호. 안나는 그 이름을 처음 들었다. 아버지는 설명하지 않았다. 그저 부탁이라고 했다. 오래된 약속이라고 했다. 안나는 그 봉투를 지갑 속에 넣었다. 그리고 지금 그 지갑이 사라졌다. 이틀이 지났다.
아무런 연락도 없었다. 안나는 수업에 집중할 수 없었다. 교수의 말이 귓가를 스쳐 지나갔다. 점심도 제대로 먹지 못했다. 룸메이트가 물었다. 괜찮냐고. 안나는 고개를 저었다. 괜찮지 않아. 그녀는 창밖을 보았다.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서울의 겨울은 여전히 가혹했다. 그날 저녁 휴대폰이 울렸다. 안나는 화면을 내려다보았다. 모르는 번호였다. 스팸일까? 하지만 그녀는 받았다. 여보세요? 목소리가 들렸다. 남자였다. 중년쯤 되어 보이는 차분하고 낮은 목소리. 혹시 안나 씨 맞으세요? 안나는 숨을 멈췄다. 네, 맞아요. 남자는 잠시 뜸을 들였다. 그리고 말했다. 제가 지갑을 찾았어요. 버스에서요. 안나의 손이 떨렸다. 휴대폰을 꽉 쥐었다. 정말요. 정말 제 거 맞아요? 네. 신분증 사진 봤어요. 그리고 안에 뭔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안나는 눈을 감았다. 목이 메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디로 가면 될까요? 남자는 주소를 알려주었다. 내일 아침 버스 종점 근처 정류장에서 만나자고 했다. 출근 전에 잠깐 들를 수 있다고. 이름은 박성호라고 했다. 안나는 전화를 끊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다. 박성호. 그 이름이 머릿속에서 맴돌았다. 우연일까? 세상에 박성호라는 이름이 몇이나 될까? 하지만 아버지가 말했던 그 이름과 같았다. 너무 같았다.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다. 안나는 시계를 몇 번이나 확인했다. 새벽 다섯 시, 여섯 시, 일곱 시. 해가 떠오를 즈음 그녀는 침대에서 일어났다. 서둘러 옷을 입었다. 코트를 걸치고 목도리를 감았다. 거울을 보았다. 창백한 얼굴, 떨리는 눈빛. 기숙사를 나섰다. 거리는 조용했다. 눈은 그쳤지만 보도에는 하얀 흔적이 남아 있었다. 안나는 지하철을 탔다. 사람들 사이에 섞여 서 있었다. 모두가 어딘가로 향하고 있었다. 그녀도 마찬가지였다. 종점에 도착했다. 정류장은 한산했다. 차들만 지나갔다. 안나는 벤치에 앉았다. 시간을 확인했다. 약속 시간까지 십 분 남았다. 그녀는 가방을 열었다. 아무것도 꺼내지 않았다. 그저 확인하고 싶었다.
모든 게 준비되어 있는지. 발소리가 들렸다. 안나는 고개를 들었다. 한 남자가 다가오고 있었다. 오십 대쯤 되어 보였다. 버스 기사 유니폼을 입고 있었다. 손에는 작은 가방이 들려 있었다. 그는 안나를 보고 멈춰섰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었다. 안나 씨? 안나는 일어섰다. 고개를 끄덕였다. 네, 저예요. 박성호는 미소 지었다. 피곤해 보이는 얼굴이었지만 따뜻했다. 그는 가방에서 지갑을 꺼냈다. 안나의 지갑이었다. 낡았지만 익숙한. 여기요. 확인해 보세요. 안나는 지갑을 받았다. 열었다. 카드가 있었다. 신분증도 있었다. 그리고 봉투도 있었다. 그녀는 천천히 봉투를 꺼냈다. 손이 떨렸다. 봉투에 적힌 이름을 확인했다. 박성호. 안나는 고개를 들어 그를 바라보았다. 박성호는 그녀의 눈빛을 읽지 못하는 듯했다. 그저 지갑을 찾아서 다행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안나는 알고 있었다. 이건 우연이 아니라는 걸. 그녀는 봉투를 꺼내 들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말했다. 이거 당신 거예요. 박성호는 눈을 깜빡였다. 봉투를 내려다보았다. 자신의 이름을 확인했다. 표정이 굳었다. 뭐죠, 이게? 안나는 숨을 깊이 들이마셨다. 그리고 대답했다. 제 아버지가 보낸 거예요. 당신에게. 박성호는 봉투를 받지 않았다. 그저 멍하니 서 있었다. 안나도 말을 잇지 못했다. 둘 사이에 침묵이 흘렀다. 바람이 불었다. 눈이 다시 날리기 시작했다. 그녀도 세상도 아직 모른다. 그 지갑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박성호는 봉투를 바라보았다. 그의 손은 움직이지 않았다. 안나가 내민 봉투는 공중에 멈춰 있었다. 바람이 불었지만 봉투는 흔들리지 않았다. 안나의 손이 그만큼 단단했기 때문이다. 이게 뭡니까? 박성호의 목소리는 낮았다. 경계하는 듯했다. 안나는 천천히 고개를 저었다. 저도 잘 몰라요. 아버지가 한국 가면 꼭 전해달라고 했어요. 당신 이름이 적힌 봉투를요. 박성호는 안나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빛은 진지했다. 거짓말을 하는 얼굴이 아니었다. 그는 천천히 손을 뻗어 봉투를 받았다.
무게가 느껴졌다. 가볍지 않았다. 아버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안나는 대답했다. 세르게이예요. 세르게이 이바노프. 박성호는 눈을 감았다. 긴 침묵이 흘렀다. 안나는 기다렸다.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다는 걸 느꼈다. 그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렸다. 그분이 살아계십니까? 네. 건강하세요. 박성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봉투를 들어 올렸다. 뜯지 않았다. 그저 바라만 보았다. 앉으시죠. 그는 벤치를 가리켰다. 둘은 나란히 앉았다. 박성호는 봉투를 무릎 위에 올려놓았다. 한참을 말이 없었다. 안나도 조용히 기다렸다. 그가 입을 열었다. 천구백구십일 년이었어요. 안나는 귀를 기울였다. 저는 스물여덟이었죠. 소련이 무너지던 해였어요. 기억하세요? 세상이 뒤집히던 때. 저는 그때 모스크바 근처에 있었어요. 일 때문에. 건설 일이었죠. 한국 기업이 그쪽에 진출하면서 통역이 필요했어요. 저는 러시아어를 조금 할 줄 알았거든요. 그는 멈췄다. 숨을 고르는 듯했다. 어느 날 밤이었어요. 술집에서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골목에서 싸움이 벌어졌어요. 몇 명이 한 사람을 둘러싸고 때리고 있었죠. 저는 그냥 지나칠 수 없었어요. 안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끼어들었어요. 어떻게든 떼어놓았죠. 그 사람은 피투성이었어요. 저는 병원까지 데려갔어요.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지만 그 사람은 울었어요. 한참을. 박성호는 눈을 들어 하늘을 보았다. 그분이 세르게이였어요. 안나는 숨을 멈췄다. 그분은 말했어요. 자기는 군인이었다고. 아프가니스탄에 갔었다고. 돌아왔지만 세상은 변했고 일자리도 없고 사람들도 차갑다고. 그날 밤 술을 마셨는데 누군가 시비를 걸었고 뭐 그런 이야기였죠. 박성호는 봉투를 쓰다듬었다. 저는 며칠 더 그 사람을 돌봤어요. 병원비도 냈고 밥도 사주고. 그분은 계속 고맙다고 했어요. 빚을 갚겠다고. 하지만 저는 그냥 웃었죠. 괜찮다고. 그냥 잘 살라고. 그가 웃었다. 쓸쓸한 미소였다. 헤어질 때 그분이 말했어요. 언젠가 꼭 은혜를 갚겠다고.
어떻게든 찾아내겠다고. 저는 그냥 인사치레인 줄 알았어요. 안나는 눈물이 맺혔다. 닦지 않았다. 박성호는 천천히 봉투를 뜯었다. 안에는 편지가 들어있었다. 그리고 오래된 사진 한 장. 박성호는 사진을 꺼냈다. 흑백 사진이었다. 두 남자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서 있었다. 한 명은 젊은 박성호였다. 다른 한 명은 세르게이였다. 박성호는 편지를 펼쳤다. 러시아어로 적혀 있었다. 안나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읽어드릴까요? 박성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안나는 편지를 받아들었다. 천천히 읽기 시작했다. 한국어로 번역하면서 성호에게. 오랜 세월이 흘렀습니다. 당신은 기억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나는 단 하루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당신이 나를 구해준 그날을, 당신이 내 손을 잡아준 그 순간을. 나는 빚을 갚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방법을 몰랐습니다. 당신의 연락처도 주소도 몰랐습니다. 그저 이름만 기억했습니다. 박성호. 그 이름을 가슴에 새기고 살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나는 딸을 얻었습니다. 안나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그 아이가 한국에 가고 싶다고 했을 때 나는 알았습니다. 이것이 기회라는 것을. 이 편지와 함께 작은 선물을 보냅니다. 돈이 아닙니다. 물건도 아닙니다. 그저 약속입니다. 내가 당신에게 진 빚을 내 딸이 갚을 것입니다. 당신이 필요할 때 그 아이가 당신 곁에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나를 구해준 것처럼. 세르게이. 안나는 편지를 내려놓았다. 목이 메었다. 박성호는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어깨가 떨렸다. 안나는 봉투 안을 다시 들여다보았다. 작은 종이 한 장이 더 있었다. 꺼내보니 전화번호였다. 그리고 짧은 메모. 딸아, 이 사람이 힘들 때 내가 도와줘라. 이것이 아빠의 부탁이다. 안나는 울음을 참지 못했다. 눈물이 흘러내렸다. 박성호도 울고 있었다. 둘은 한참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버스들이 지나갔다. 사람들이 오갔다. 세상은 여전히 돌아갔다. 하지만 그 벤치 위에서 두 사람의 시간은 멈춰 있었다. 박성호가 먼저 입을 열었다. 감사합니다. 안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제가 감사해요. 지갑을 찾아주셔서. 박성호는 웃었다. 이번엔 따뜻한 미소였다. 지갑을 잃어버려서 다행이네요. 안나도 웃었다. 그렇네요. 박성호는 일어섰다.
안나도 따라 일어섰다. 그는 손을 내밀었다. 안나는 그 손을 잡았다. 악수가 아니었다. 약속이었다. 앞으로 힘든 일 있으면 연락하세요. 안나가 말했다. 박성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요. 당신도 힘들면 언제든 전화하세요. 둘은 헤어졌다. 박성호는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다. 안나는 반대 방향으로 걸었다. 뒤돌아보지 않았다. 하지만 둘 다 알고 있었다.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안나는 기숙사로 돌아오는 길에 아버지에게 전화했다. 목소리가 들렸다. 안나, 잘 지내니? 네. 아빠, 잘 지내요. 좋은 일 있었어? 안나는 미소 지었다. 네, 좋은 일 있었어요. 그녀는 창밖을 보았다. 눈이 내리고 있었다. 하지만 더 이상 춥지 않았다. 며칠 뒤 안나는 박성호에게 문자를 보냈다. 밥 한번 먹자고. 박성호는 바로 답장했다. 좋다고. 언제든 환영이라고. 그들은 만났다. 밥을 먹었다. 이야기를 나눴다. 서로의 삶에 대해, 꿈에 대해, 두려움에 대해. 박성호는 안나에게 한국 생활에 대해 조언했다. 안나는 박성호에게 러시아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시간이 흘렀다. 둘은 자주 만났다. 명절에는 박성호의 집에 초대받았다. 안나는 러시아 음식을 만들어 갔다. 박성호의 아내는 따뜻하게 맞아주었다. 아들도 친절했다. 안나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다. 어느 날 박성호가 물었다. 세르게이 씨는 왜 그렇게까지 나를 기억했을까요? 안나는 잠시 생각했다. 그리고 대답했다. 아빠는 말했어요. 세상이 무너질 때 손을 내밀어준 사람은 평생 잊을 수 없다고. 박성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그래요. 그분을 잊을 수 없어요. 안나는 미소 지었다. 이제 아빠도 마음 놓을 거예요. 빚을 갚았으니까. 박성호는 고개를 저었다. 빚이 아니에요. 이건 선물이에요. 안나는 고개를 갸우뚱했다. 뭐가요? 박성호는 안나를 바라보았다. 당신이요. 안나는 얼굴이 붉어졌다. 하지만 행복했다. 그날 밤 안나는 일기를 썼다. 한국어로 서툴지만 진심을 담아서. 오늘 나는 배웠다. 어떤 약속은 세월을 넘어 이어진다는 것을. 어떤 은혜는 대를 이어 갚아진다는 것을. 그리고 어떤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창밖에는 봄이 오고 있었다. 눈은 녹았고 꽃이 피기 시작했다. 서울의 거리는 더 이상 낯설지 않았다. 안나는 지갑을 열었다. 그 안에는 여전히 사진이 들어있었다. 아버지 세르게이와 젊은 박성호가 함께 찍은 사진. 그 옆에 새로운 사진이 추가되었다. 안나와 박성호가 함께 웃고 있는 사진. 그녀는 지갑을 닫았다. 그리고 생각했다. 이 지갑은 단순히 돈을 담는 것이 아니었다. 기억을 담는 것이었다. 약속을 담는 것이었다. 그리고 사랑을 담는 것이었다. 안나는 침대에 누웠다. 눈을 감았다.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딸아, 세상은 넓지만 따뜻한 손은 언제나 있단다. 그녀는 미소 지었다. 그리고 잠들었다. 그 지갑 안에는 약속이 있었다.